삼 일 길에 앞서 행하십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행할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 행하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행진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가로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가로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삼 일 길을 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을 앞서 가셔서 그들이 쉴 곳을 찾아주셨고 혹 낮에 떠날 때에는 날씨가 너무 덥기에 구름으로 이스라엘 진영을 덮어주어서 시원하게 해주셨습니다. 어제 아르헨티나에서 저희와 살던 사위와 딸이 한국에서 산다고 귀국을 하였습니다. 떨어져 살아야 한다는 마음에 섭섭하기도 하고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한국에서 어떻게 살련지 걱정이 앞섰는데 오늘 새벽 민수기 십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든 걱정과 딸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광야의 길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삼 일 길을 앞서 행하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아 놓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처음 가보는 한국 사회생활인 사위와 딸에게 사흘 길을 앞서 행하시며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늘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됩니다. 수년 전에 일본에 닥친 쓰나미를 보면서 또한 일본의 원자로가 저렇게 위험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오늘 하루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사흘길을 떠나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의 길도 없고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쓰나미를 맞은 일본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사흘길을 앞서 가셔서 피곤하게 걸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쉴 곳을 마련해 놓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든 인생의 여정을 살고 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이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먼저 가셨습니다. 어머니가 자녀의 출산을 앞두고 모든 옷과 이부자리를 하나하나 준비함으로 태어날 아이는 누워 잘 자리나 덮을 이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듯이 그리스도인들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라는 걱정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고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걱정과 염려가 다가오게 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로 구하라고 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앞서 가셔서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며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삶을 살아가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도 하나님의 궤가 움직이는지 쉬는지에 모든 정신을 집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언약궤가 떠날 때도 기도하였고 궤가 쉴 때도 기도하였습니다. 항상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좋을 때도 기도하고 힘들 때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쉬고 계실 때도 모세는 기도하였습니다. 집을 나서기 전에도 기도하고 직장에 도착하여서도 기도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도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이라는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앞날에 쉴 곳을 마련해 주신다는 나팔 소리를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자녀라면 사흘쯤 지나고 가보면 의와 평강과 희락의 아스팔트 길이 깔려 있음을 알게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행해 나가는 삶은 며칠 후가 지나고 나보면 대적들의 밥이 되어버리고 황폐한 삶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의 나의 삶의 결과가 당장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흘 후에는 나타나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삼 일 앞을 앞서가시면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시고 구름을 보내어 주셔서 뜨거운 사막의 낮에도 안전하게 인생 행진을 해 나가시도록 인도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궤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살아갈까라는 염려를 할 필요가 없으며 어떻게 죽을 것인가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필요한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고는 예수님을 보내어서 나 대신 고통의 십자가를 대신 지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 대신에 죽도록 하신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이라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아멘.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의 언약궤인 말씀을 따라 살다가 사흘 후 세상이 끝날 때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동구 밖에서 돌아올 탕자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그려보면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아침입니다.